남자 선생님들한테 궁금한 것 중에 하나네요.
네.
강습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패턴도 가르치시고 뭐 동작도 가르치시는데 본인의 알고 있는 어떤 재능, 그러니까 즉흥 같은 거, 그런 자기만의 동작 이런 거를 전달하시는지.
네. 네. 팀원들을 함께 할 때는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좀 더 더 어, 하나, 한 명의 댄서지만 선배 댄서로서, 그리고 좀 더 더 이 여기에 더 많은 고민과 더 많은 경험이 있는 댄서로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공유를 하긴 하는데 일반 클래스에서는 사실은 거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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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그러면 일반 클래스에서 그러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학생분들한테 이거는 꼭 전달해야겠다, 뭐 이런 본인만의 생각.
제가 제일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웃는 겁니다.
음.
<laughs> 네, 웃으면서, 웃으면서 춤을 출 수 있는 거.
아, 웃는 거?
제일 멋있는 거는 저 사람이 그냥 저 춤을 즐기고 있는 모습? 네.
음.
그렇게 했을 때는 그 춤의 이 수준은 별로 그게 평가가 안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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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한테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저하고는, 저하고 같은 테크닉을 즐기지만 저보다는 더 밝게 웃으시면서 출 수 있게끔 그렇게 뭔가 만들어 드리고 싶은 게, 네.
음. 어, 어, 그거 사실 되게 어려운 기술인데.
네, 맞습니다.
왜냐면, 네.
그래서 실없는 농담도 하고, 농담도 잘 못하는데 막 실없는 농담도 하고 막 농담도 공부합니다. 그죠?
지금 초급을 하시죠? 초급반 수업을,
어, 초급 수업을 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남 턴에서.
네. 사실 프로 댄서분들이 초급을 많이 안 하시잖아요. 저는 초급은 프로한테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주의인데, 근데 초급 가르쳐 보니까 어때요?
네. 어, 제 스스로가 약간 리프레시 됐습니다. 이런 걸 다 처음 접하시는, 보시는 분들의 그런 눈망울을 보면서, 예, 저희는 당연시 여겼던 것들을 정말 하나하나씩 조심스럽게 물어보시거든요.
네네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응. 네네. 아,
그분들 앞에선 제가 프로일 필요는 없거든요. 예, 그냥 그분들을 눈높이에 맞춰서 그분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에 대해서 더 약간 포커스를 갖춰줬습니다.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음,
갑자기 기어다니는, 굴러 누워있는 아이 보고 갑자기 달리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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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저 바로 다음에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또 그분들이 바라보는 시각에서 또 저도 좀 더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고, 물론 제 수업에도 제 춤에도 어, 좀 더 더 영감을 얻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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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혼자서 뭔가 연습을 하거나 이 춤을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 추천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연습 방법이나? 어.
이게 저만의 케이스일 수는 있으나 지금도 제가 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그저 그냥 어, 그게 스텝이 됐든 어떤 몸의 어떤, 어떤 한 파트가 됐든 그냥 움직여 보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클럽에 가면 맥주병 들고 이렇게 왜 영화에서도 나오고 이렇게 흔들잖아요.
음, 음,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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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걸 춤을 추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리듬을 맞춰서 그렇게 심플한 움직임부터 춤이 되기 때문에 안 되면 데킬라라도 한 잔 <laughs> 드시면서 그냥, 그냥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그 바운, 리듬을 탄다거나 이렇게 몸을 좀 움직여 보는 시간들을 이제 물론 이제 어 뭐 층간소음이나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그죠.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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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저도 양말을 신고 매우 조심스럽게 예, 스텝을 밟거나 몸을 움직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아, 이렇게 이해해도 되나요? 저는 선생님의 그 어드바이스가 되게 마음에 와닿는 게 뭐냐면, 아, 내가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제 이걸 연습을 해야지?
네.
딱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하면은 이게 참 안 움직여지거든요.
네.
특히 집에서는. 근데 생각해보면 아침에 눈 떴을 때부터 이제 모두가 어디서나 다 연습 장소고 연습 시간이잖아요.
네. <laughs> 네, 이제
근데 그냥 마음 편하게 이렇게 흔들어 보는 것 자체가 사실 댄스 세포를 죽이지 않는 어떤 그러한 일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에, 그 참 현실적으로는 이게 힘든 부분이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뭐 댄서가 아닌데 굳이 뭐 그럴 필요가 뭐 있을까 싶기도 한데, 혹시나 춤을 추고 싶으신 분들이 바에 못 나오고 그러실 때는 이제 저는 그렇게 연습을 합니다.
음, 음. 살사 댄스의 가장 큰 매력.
어, 살사 댄스의 가장 큰 매력이요.
아니면 살사 댄스를 하면 좋은 점.
이거를 어, 좋은 점은 일단은 사회화가 <laughs> 됩니다. 제가 뭔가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훨씬 춤이 훨씬 더 쉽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뭔가 컨택을 해서 그분이 뭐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그게 곧 제 그 일반 생활에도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제가 춤을 추면서 사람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벽들이 약간씩 더 많이 얇아진 겁니다.
음,
지금 많이 얇아져서, 그러니까 처음 본 사람하고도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저를 찾아 배우러 오신 분들한테도 제가 먼저 가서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 스스로가 그렇게 많이 변했기 때문에 분명히 뭐 다른 춤들도 좋은 효과가 있겠지만 이 살사 댄스를 추면서 뭔가 사람들하고 같이 그 상대방의 입장도 좀 더 더 이해해보고, 예, 그래야지만 잘 출 수 있는 춤이니까요.
음, 음, 음. 어, 네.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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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혼자만 막 춰서 막 그게 아니니까요.
예, 맞아요.
근데 그런 동시에 주변의 어떤 플로우 상황도 체크해야 되고, 사-, 주변의 상황도 고려하고, 그러면서 음악도 듣고.
음, 그쵸. 맞아요. 저도 살사 커플 댄스잖아요.
네.
커플 댄스 추면서 성격이 많이 둥글둥글해지고 배려하는 마음도 생기고 또 이제 이해가 어긋났을 때 반성을 하면서 또 발견하는 것들이 있고.
아, 네. 네, 그렇죠. 어느 한쪽의 탓만은 아니거든요.
예. 어, 맞아, 맞아요.
분명히 그 상황들이.
어, 어.
그게 이제 저희가 살아가는 것도 똑같지 않습니까?
예.
다 각자의 어떤 스토리가 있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응, 응, 응. 응,
그런 부분들에서 한 번씩 더 생각을 해보면서 춤뿐만 아니라 그게 이제 비단 생활에서까지도 이제 뭔가 연계가 되더라고요.
응, 응, 응. 응. 그쵸. 응.
저는.
다른 커플 댄스와는 다르게 조금 더 이렇게 핫하지 않나요? 약간 온도가 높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어, 사회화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댄스 중에서 살사 댄스는 예, 그러니까 뭔가 성격적으로 좀 약간 이렇게 표현하는, 발산하는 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네, 예, 예. 좀 더 더 열정적이죠. 예. 네. 음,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살사가 계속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뭔가 이런 와 계속 이렇게 뭔가 쏟아 부을 수 있는 이런 지금의 나의 이런 열정을 쏟아 부어서 다시 한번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쵸, 그쵸. 네. 음, 음, 음.
그러면서 더불어서 이제 다 같이 즐겁게 춤출 수 있는 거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살사 음악이 가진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런 거를? 여러 음악 장르가 있는데 유난히 살사 음악이 좀 더 이렇게 사람들을 표현하게 만드는 그런 음악인 거잖아요.
어, 그게 이제 살사를 접해보고 음악을 듣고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결국 이 춤은 음악을 따라가는 거니까요.
음, 음, 음,
그 음악에서 막 데스카르가나 뭐 어떤 뭐 그런 어떤 맘보 섹션에서 막 그런 어떤 그런 두들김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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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곧 그 아프리카의 그, 그 바닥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심장 어떤 그런 떨림들이 그런 것들을 알 필요 없이 그냥 느끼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이 살사를 계속하고 꾸준히 즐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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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거는 좀 번외 질문인데 살사 음악이 아닌 그 가요나 다른 스타일의 음악에 사실 살사 동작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네, 네, 예.
그런 것들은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론적으로 쭉 지나고 나서 큰 틀에서 보자면 별로 그게 개의치 않다고 봅니다. 결국 그냥 춤을 추면 되는 거니까요. 꼭 바차타를 쳐, 꼭 살사를 쳐, 꼭 살사 음악에 지금 시대에서 이 살사 바차타라는 어떤 장르가 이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되게 포용력이 넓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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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하게 이제 좀 포용성이 있는 춤이다.
네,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음악적인 것도 포용성을 주는 게 좋다. 어디까지가 살사 동 춤인가? 처음 시작하면은 뭐 배워 베이직 배우고 스텝 배우고 턴 배우고 동작 몇 개 배우고 뭐 이제 그게 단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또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어, 사실 아프로 쿠반도 어떻게 보면 살사 댄스의 영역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네. 네.
그걸 안 하는 사람도 많고 춤을 출 때.
네. 네, 안, 해- 안 해도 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해야 되는 거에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그걸 다 이제 어떤 살사 댄스를 출 수 있는 하나의 바운더리 안에 그 춤을 넣어서 같이 즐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규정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면 자막 나오겠죠?
예, 예.
<laughs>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다 살사인 거죠.
<laughs>
살사라는 단어 자체도 왜 재밌게 표현하자면 그냥 하나의 소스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 것처럼 지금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다 살사 음악에 춤을 추게 되면 다 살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물론 이제 여기서 야, 살사에 갑자기 힙합을 치는데 그게 어떻게 살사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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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뭐 굳이 그렇게 디테일하게 따지진 않을게요. 지금 이제 저희가 소셜에서 이루어지는 뭐 아프로 쿠반, 뭐 혹은 뭐 몬투노, 혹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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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룸바 와완코, 또 뭐 필론, 뭐 이런 어떤 쿠바에서 일어났던 그런 춤들이 지금은 그냥 이 살사라는 노래에 에 맞춰서 그냥 다 뭔가 다 춤으로서 다 표현이 돼도 무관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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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더, 더 확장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어느 정도 아마추어 분들이 그냥 살사 이 정도면 좀 즐기겠다 싶으면 이, 이것까지는 꼭 했으면 좋겠다. 뭐, 이 여기까지 이런 춤까지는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
그냥 그 걷는 거, 예, 베이직 그 스텝만은 꾸준히 우리가 정해놓은, 그리고 혹은 파트너하고 정해놓은 그 약속에 맞춰서 그것만 꾸준히 해서 그냥 살사를 즐기면서 갔을 때 혹시나 또 다른 데 어떤 관심이 생기는 댄서 혹은 매력을 느끼는 댄서의 수업을 들어보면서 그 부분에서 좀 더 더 확장을 갖고 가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음,
굳이 어떤 수업을 해서 야 레벨 뭐 몇 가지 들어야 돼. 근데 즐기는 척도는 다르더라고요. <laughs> 제 블로그에서 했었는데 좀 약간, 네, 약간 충격적인 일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laughs> 많이 하셨네요. 음,
뉴욕에서요. 그 어떤 노부부가 제가 좋아하는 댄서의 레벨 일 수업을 들어왔습니다.
네, 네,
이제 그냥 정말 처음 들어보는 분들이셨어요.
네, 어,
그러고는 그분들이 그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셨는데 그 한 시간을 듣고 나가시면서 오늘 밤에 살사 파티에 가실 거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 제가 몇 년을 쳤던 지금 <laughs> 그분들이 그냥 정말 그냥 뭐 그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렇게 그냥 배워서 그냥 가서 내가 이 잘 추고 못 추고가 아니라 내 파트너랑 어, 나 오늘 살사 베이직 한 시간 그 배웠으니까 가서 그냥 그 파티를 내가 즐길 수 있는 만큼만 즐길래라는 어떤, 물론 이것 역시도 제 생각이지만 그 자체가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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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광경인데요, 그거는.
어, 근데 그 약간의 좀 더 다른 사고를 할 수 있었던, 아, 뭔가 저런 접근하는 태도와 에, 그런 부분들은 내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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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뭔가 어디까지 배워야 된다기보다는 내가 즐겁게 춤을 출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그냥 매일 조금씩 하는 거고, 예, 틈틈이라도 예, 하는 거고요.
그쵸, 맞아요. 어. 음, 음, 음. 중요한 얘기다. 음, 음. 그쵸, 그쵸.
아, 그게 이제 제가 뭐 다들 공부할 때 들어보셨던 얘기잖아요.
음, 음. <laughs> 그게 안 돼요, 그러죠.
<laughs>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laughs> 열정을 놓지 않는 거.
예. 그런데 그게 안 되시더라도 어, 그냥 그 즐길 수 있는 순간에 여건이 되실 때 나오셔서 이렇게 또 뭐 막 잘 춰야지 즐기는 건 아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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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네, 그런 부분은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음.
하지만 잘 추면 더 다양하게 즐길 수는 있겠죠.
아, 그쵸, 그쵸.
네,
선생님이 생각하는 고수라는 개념도 조금 이렇게 다를 것 같아요.
네, 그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고수랑.
고수라고 하면 앞에 내 파트너를 웃게 만드는 사람, 웃으면서 그냥 추는 게 가장 보기 좋더라고요.
음,
당장 자기 앞에서 자기랑 같이 손을 잡고 춤을 추는 사람을 웃게만 만들 수 있다면 어, 고수지 않을까요?
음,
예.
어, 그게 제일 어려운데?
네, 정말 그게 고수입니다.
어떻게 웃게 만드냐, 그죠?
정말로요.
어떻게 웃게 만드냐.
네, 정말로. 그래서 저는 이제 클래스에서 그런 농담 하거든요.
어떻게 웃게 만드냐. 어. <laughs>
제가 막 심각하게 설명하고 있으면 그냥 이렇게 커플끼리 이제 서 있다가 그냥 파트너를 웃게 만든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럼 저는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어, 당신이 고수라면서.
어, 사실 상대방을 웃게 만드는, 그러니까 어이없어서 이렇게 웃는 거나 비웃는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어, 웃게 만들, 기분 좋게 웃게 만드는 거.
그렇죠. 그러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씩 웃게 만들고 서로 공감을 했고, 네,
이게 사실 얼마나 어려운 건데, 춤으로.
그렇죠. 그게 안에서 느껴지고 밖으로 나오기까지가 이제 네, 참,
그쵸. 그쵸. 와, 이거는 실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춤 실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비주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좀 비주얼 좀 되게, 아, 물론 조금 뭐 무릇하죠.
네, 맞습니다. 정말로요. 더 다양한 요소를 아, 비주얼로 이제 되는 사람들이 있죠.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거가 다인 사람도 많거든. 긴장시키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그 사람을 긴장시키면 안 되고, 또 그렇다고 또 너무 지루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네, 긴장을 내려놔야지만 웃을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네.
내가 보기엔 초절정 고수인데. <laughs>
네, 맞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끼리 딱 만났을 때 이제 정말 드러난 거죠.
음. 은근히 이렇게 이건 매력이다 진짜.
네.
사람이 매력 있든가 아니면 춤이 매력 있든가 뭔가 상황이 매력 있든가 뭔가 음, 음.
그 모든 게 이제 아울러졌을 때 또 이렇게, 예, 또
아니면 그런 걸 연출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거든, 그쵸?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은 소셜 출 때도 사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웃는 건가요? 그러면?
그 요즘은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그냥 좀 더 더 음악이었죠.
응.
음악, 음악과 뭔가 이렇게 그런 분위기였는데 아무래도 음.
아,
보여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 어, 그러면 웃음, 웃- 웃으면서 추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최근에 했던 거고요.
음, 음,
제가 제 춤 영상들을 보면서 굳이 저렇게, 물론 이제 그 그럼요.
음, 음. <laughs> 너무 웃어도 좀 그런데 <laughs> 자연스럽게.
예, 그렇죠. 이제 적당한 자연스러운, 근데 저만의 어떤 그 색깔을 내는 거는 내는 거지만 표정도 살짝은 밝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요즘은 하고 있습니다.
응, 음, 음. 소셜 출 때 그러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본인도 좀 영업적으로 할 때도 있고 항상 즐겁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 그 누구랑 쳐도 다 즐겁나요?
아, 근데 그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예전에 고민을 좀 했었죠. 아마 제가 서울에 처음 올라와서 제가 그냥 바에 와 있으면 사실 저는 앉아 있을 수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그냥 보고 있으면 어, 그때 좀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춤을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뭐 한때는 뭐 파트너에 집중하기도 하고 한때는 뭐 음악에 집중하기도 하고 뭔가 그런 어떤 약간의 기준들을 바꿔가면서 저 역시도 이제 그때그때 맞춰서 춤을 추고는 있는데 춤은 즐겁습니다.
음,
예, 애초에 그렇게 접근을 했었던 거라서 아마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스위치만 딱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역시도 이제 인터뷰를 한다고 하니까 제가 말을 막 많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렇게 소셜에서 파트너 신청을 받거나 혹은 해서 춤을 딱 댄서의 스위치가 켜지면 뭔가 이 음악이 되려고 뭔가 막 음악을 쫓아가려고 하는 거지, 즐겁기 위해서 춘다, 뭐 영업용으로 춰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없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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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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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선생님한테는 파트너가 누구다 막 이런 거보다는 그냥 그 춤을 춘다는 그 자체의 행위를 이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굳이 뭐,
네, 그래서 사실은 뭐 바에 나와서 앉아있지만 앉아있는 게 아니죠.
그죠, 그죠.
왜냐면 음악을 듣고 와, 이 음악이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 내적 댄스를 아마 다 하실 수 있는 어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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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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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좀 피하고 싶은 상대는 진짜 있지 않을까? 막 이렇게, 어, 정말, 응.
어, 네, 그 피하고 싶은 상대 있죠. 어, 춤에 취하지 않고 술에 취하시는 분들은 <laughs> 네, 그 제가 정말, 예, 이, 여기 이, 이걸 한번 얘기는 하려고 했었습니다.
아, 음,
제가 정말로 알코올을 취하면서 춤을 출 수 있으면 좋은데 이제 사실은 안 되는 걸 인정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이제 술, 춤을, 술을 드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뭐 많이 드셨으면 이제 약간 쉬면서 술도 깨시고 그냥 앉았다가 이렇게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아무래도 술이 취하니까 밸런스도 좀 문제가 있고 걱정스럽 동작이 좀 이렇게 아무래도 춤을 추는 거다 보니까 그렇죠.
네, 예, 아닙니다. 힘을 훨씬 더, 힘이 훨씬 더 강해지시죠.
예.
예.
기분 좋은 상대가 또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좋더라도 특히 이런 상대는 너무 좋다.
자기 춤을 추면서 저랑 같이 춤을 춰주는 파트너분들이 있습니다.
음. 자기 춤을 추면서 같이 춤을 추는 파, 아, 진짜 이건 고수잖아.
네.
<laughs> 그거는 엄청난 고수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근데 테크닉적으로, 물론 이제 막 초급분들은 아니시죠, 이미.
일단, 응, 응, 응,
근데 어, 자기가 할 말도 하면서 제 얘기도 들어주는, 그러니까 서로 대화가 되는 거죠.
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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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희가 대화를 할 때도 어떤 분들은 조근조근 얘기하면서 자기 얘기, 의견 다 얘기하면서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런 것처럼 말하는 톤이 다 다르듯이, 예, 그 몸짓들이 막 그렇게 프로페셔널하지 하지 않아도 충분히 자기가 느끼는 것들을 떨어져 있을 때는 샤인으로서 어필을 하고, 그 다음에 뭔가 파트너십을 할 때도 충분히 이제 그 레벨을, 패턴 레벨을 떠나서 그냥 이제 같이, 네, 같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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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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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호흡하려고 하고, 이제 응시하고, 집중하고, 뭐 이런 것.
어, 네, 그냥 그런 분들하고 쳤을 때 이제 기분이 좋죠.
음. 저는 이제 이 부분도 좀 고민됐던 것 중 하나였는데, 팔로워는 아무래도 따라가는 입장이잖아.
네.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디까지 목소리를 내야 되는지를, 물론 레이디 스타일링 수업을 많이 하지만 그게 어, 내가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거에 대한 분출구로서 수업을 하면 안 되고 춤을 추면 안 되거든.
네.
그게 이제 어, 소셜 안에서 그게 녹아 들어가는 걸 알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하...
혼자서 하려고 노력을 해도 상대방이 받아줘야지, 내 얘기를 들어줄 <laughs> 준비가 돼야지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참 이 커플 댄스의 어떻게 보면 큰 매력이지만 양날의 검 같아요.
그, 네. 네. 그, 어. 리더로서 갖춰야 될 자, 덕목 중에 어, 어떤 attitude 같은 거 있잖아. 여자분들의 팔로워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어디까지 울타리를 자기가 케어해야 되는지.
네. 네.
프로들 노는 거 보면 잘 놀아요. 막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그렇게 하고 싶어.
네.
근데 정작 수업에 들어가서 그런 거 배우고 싶어 수업에 들어가면 그냥 다 일리저로 막 패턴 아니면 샤인 뭐 따로따로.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융합해서 노는 법을 가르쳐주는 수업은 저는 많지 않다고 봐요. 제가 잘은 모르지만.
음, 네. 그런 커리큘럼도 예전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진화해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 역시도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금방 말씀하셨던 분들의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그 역시도 하나의 티칭 커리큘럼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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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금방 그 전에 또 말씀하셨던 대로 제 주장을 얘기하고 이 사람이 들어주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사람 생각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대신 right turn을 돌렸는데 left turn을 돌리면 안 되겠죠.
음, 음.
그거 역시도 그거는 서로 주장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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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분명히 서로 말을 하고 한 명은 말을 하고 한 명은 말을 들어주고, 그럼 저 사람이 말을 하고 말을 들어주고, 이게 리더가 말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말을 들어주는 입장도 돼야 되거든요.
그러네요. 음, 그쵸, 그쵸.
하나의 그냥 역할일 뿐이지 리더가 그게 하나의 어떤 뭐랄까요, 그런 어떤 딱 상하가 있는 자세가 위치가 아니다.
음,
그냥 넌 그냥 이 살사 춤에서 리더고 그냥 여자분들은 팔로우고, 그냥 내가 제안을 하고 아 그거에 대해서 한번 would you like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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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한번 해줄 수 있겠니?
음,
라는 식의 어떤 그런 리딩의 어떤 그런 텐션과 톤의 차이라면 여자분들도 기꺼이 그렇게 돌아주면서 그 남는 텀 사이에 어떤 그런 자기의 어떤 그런 춤도 집어넣고, 그러면 또 그걸 또 기다려줄 줄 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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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미묘하게 초급분들한테는 이런 얘기가 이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바차타를 배워보면 그래요.
어려워, 어려워.
기다려준다는 게 어떤 타이밍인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게 단계가 되기까지 분명히 그런 소통의 단계가 있기 전까지는 뭔가 리더로서 뭔가 먼저 이렇게 이끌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배우고 나서 나중에 이제 아 어느 시점이 되면 내가 어 얘기를 들어줘야 되구나 예, 라는 어떤 그런 단계가 있다라는 거를 알고 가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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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